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2월 6일 현재 시간 오후 10시 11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커 2 숨바꼭질 모드 밴티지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판다 아저씨님, 주니꾼버섯님, WK01 베어님, 따따따다다님, 써나님 이렇게 다섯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아이고, 어디에 숨어야 해요? 글쎄, 어디에 숨어야 될까? 스나 들겠습니다. 오, 자신감. 이율. 자투 더 신감. 오케이. 오케이, 좋다. 보이지 않을 거야. <clears throat> 저는 이 맵 못해요. 거짓말. 신이님 거짓말한다. 안녕이님 거짓말한다. 자, 휴. 전 잘해요. 네, 똑딱님은 잘한다고 하고요. 다른 맵은 잘해도 이 맵은 못해요. 네, 그러면서 네, 쿼드라 낼 수 있는, 네, 용감한 남자 우리 안녕이님. 이것 봐, 잘하잖아. 잘하잖아, 이 나쁜 사람. 잘하잖아. 왜 못한다고 거짓말을 해. 괜찮아요. 그래.
아프지 망고.
그래요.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한수님 여기도 있습니다. 저를 보시죠. 그래? 자, 어이구. 어이구야. 세상에나. 어이구. 네. 판다님이나 좀 볼까? 응? 판다님 죽은 거 아니야? 이미 아까 죽었잖아. 네. 어이구야. WK01 배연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서와요. 세상에나. 아이고. 괴수 같은 인간들. 거참 사람들 무빙 보소. 힐령님이 착해서 맵탈 안 하는 거. <laughs> 힐령님도 진짜 어마어마한 실력자 중에 한 분인데. 괴수들이야, 괴수들. 진짜.
딱 보면 진짜 괴수들이에요. <laughs> 굿슬렌더 청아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오래간만에 오시는 것 같은데? 청아님? 아우 눈이야. 아 눈물 나. <laughs> 너무 일찍 죽어서 눈물이 나. <laughs> 이럴 수가. 솔직히 인간적으로 맵탈하지 맙시다. 아니 맵탈 하는 건 상관없어. 근데 대신에 아예 안 보이게는 숨지 말아달라 이거지 내 말은. 맵탈도 어떻게 보면 능력이니까 그거를 못하게 막진 않겠다 이거야 난. P100을 쓰고 소화기를 한 대도 못 맞추. <laughs> 세상에나. 세상에나. 쭈꾸루? 네. 쭈꾸루 게임 같은 거 질차다고 자주 못 왔어요. 미안요. 괜찮아요. 네. 상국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더빙하면서 하시면 잘하실 듯. 쭈꾸루 게임 같은 건 난 소름 돋아가지고 못하겠어. 똥삼 빤쭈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갈아입으셔야죠. 심쿵하고 싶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심쿵하고 싶지님 하이요. 그게 왠지는 모르겠는데요. 나는 쭈꾸루 게임 같은 거 하면 약간 소름 돋더라고. 이렇게. 지금 들어가도 되려나? 들어오세요. 이제 시작한 거, 이제 1라운드 끝났어요. 네. 아니, 이제 1라운드 끝났는데 뭘. 저기 이벤트임? 네, 이벤트인데. 왜 소화기 3개임? 소화기야? 아, 망했다. 씨. 소화기래. 버팔에도 한 번만 하고 갈게요. 네, 그래요. 천천히 오세요. 네, 상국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피설이요. 네, 다들 해피스러운. 네. <laughs> 동생들이 포켓몬 보고 싶다 그래요? 어머 세상에. 그럼 꺼줘야지. 네, 가고님. 저는 혼자서 크크. 네? 왜 혼자서요? 자, 일단 여기엔 안 숨었고. 자, 안 와. 피방 가고 만다. 네. 어디 있을까? 음? 뭐야? 거북이 인형이야? 저 악어 아니야, 저거? 악어 인형이야. 아. 솔레님들 악어 인형이야, 악어 인형. 와. 저 어떻게 잡어? 아니, 저걸 어떻게 잡어? 아, 말도 안 돼. 게다가 피도 500이야. <laughs> 저 피도 500이야, 저거.
아, 빡쳐. 아, 빡친다. 아, 분노한다. 아, 악어 인형 또 어디로 갔어? 아, 바뀌는 걸 봐야 되는데. 야, 악어 인형 또 어디로 숨었어? 뭘로 바뀌었어? 아, 이거 구분도 못하잖아. 아, 어? 저 뭐야? 이거 뭐야? 싱크대? 아, 싱크대다. 그 가스레인지 붙은 싱크대. 가스레인지 붙은 싱크대 있잖아요. 그거다, 그거. 가스레인지 붙은 싱크대. 오케이. 현욱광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오케이, 오케이. 가스레인지 붙은 싱크대라. 자. 하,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 스토브? 맞아. 스토브, 스토브, 스토브. 크, 역시 가구님, 역시. 산수불 PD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신기한 게 많네요. 예, 재밌어요. 아닌가? 잘못 봤나? 어? <coughs> DARKTORAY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매번 얘기하지만 영어로 닉네임이 되신 분들이 안해선 BJ 영어 발음이 안 좋은 관계로 철자 한자 한자 장인이 말하는 것처럼 불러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디 있지? 어딘가 숨어 있을 텐데. 아니, 난 진짜 눈이 사신가? 왜 난 못 찾겠지? 아니, 딴 사람들은 되게 잘 찾는 것 같은데 난 못 찾겠어. 응. 진짜 내 눈이 사신가? 아닐 거야. 산수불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디 있어? 아, 이걸 사물이? 아니 세상에 이걸 사물이? 이걸 이렇게 캐리하나? 안돼, 난 인정할 수 없어. 스토브가 7개! 빰빰빠밤. 지금까지 사물 2개 찾음. 힐령님이 잡았다. 히히. 바보같지. 마지막에 잡히다니는. 그래. 아주 그냥 핫핑크스럽구만. Bling bling must have 아이템 같구만. 아주 좋아. 음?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어디 숨어야 되냐? 어디 숨지? 아, 마땅히 숨을 데가 없어.
9,
어디로 가야?
4, 3, 2, 1.
아.
아. 응? 어? 어? 나 그럴싸한데? 어? 나 의외로 그럴싸한데? 지금? 아, 피자 먹으려고 손 떼자마자 죽이네. 아니, 피자를 <laughs> 먹으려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유튜브 구독도 한지 오래. 헉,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어머, 멋진 남자. 어머, 멋진 남자. 반할 것 같아. 우리 레저라이프님 반할 것 같아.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래. 어. <laughs> 한숨님, 다음 판에 숨는 거면 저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갑시다. 그래. 그래. 판다님을 돕는 건 당연한 이치지. 마치 이렇게 그래. 광합성의 맛을 느끼는, 그래. 햇빛이 따뜻하게 선명하게 나뭇잎을 앓고 있는 그런 기분이야. 그래. 아주 이런 기분이야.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아니, 내가 왜요? 내가 뭔 짓을 했다고 경찰을 불러요? 응? 아니, 내가 무슨 짓을 했다고 경찰을 불러요? 응? 나에게 죄가 있다면? 에? 웬 원주교제? <laughs> 아, 그게 원주교제가 그 올바른 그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무슨 성추행을 했다 그래요? 응? 야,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내가 하는 거라고는 그래. 고작 이런, 그래, 백마탄 왕자님 빤스 파는, 그래, 그런, 이런 홍보 드립밖에 안 했다고요. 어? 그래요, 여러분. 실제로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백마탄 왕자 빤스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입어보세요. 내 여친에게 훌륭한 백마의 힘을. 이런 거밖에 안 했다고. 내가 뭘 얼마나 많이 뭘, 어? 그랬다고 니들 나한테 그러는 거냐? 어? 야, 내가 심지어 하다못해 저 백마탄 왕자 빤스 파는 홈페이지, 어? 홈페이지 장한테, 어? 야, 밥이라도 한 끼 얻어먹었으면 내가 니들한테, 어? 얘기라도 안 하겠다. 응?
20초 후에
판다님 어디 갔냐? 아까 뭐 도와달라며. 판다님아? 너 어디 갔냐? <clears throat> 가자. 그래. 백마가 작아서 저한테는 안 맞아요. 아니, 크고 아름다운 남자? 그래, 얼마나 크고 뭐 블링블링하니 must have 아이템이길래. 아우, 소화 안 돼. 응? 뭐? 응. 핫, 핫, 핫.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아주 핫 이슈구먼. 아니, 갈 수는 있는 거야? <laughs> 야야야야야. 야? 응.
그래요. 매번 얘기하지만 판다. 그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인간의 욕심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끝이 없고, 그래, 널 찾아내 죽여버리겠어. 이 쌍간나 판다!
욕이라는 건 말이다. 시베리아 벌 얼어 죽으려고. 십장 개나리를 봐. 야, 이 십장생아. 시베리아 벌, 시베리아 줄이나 까래. 개나리를 얘라 이 쌍화차야. 줄까라 그래. 왼병 딴병에 속병 그냥 죽는 거야, 내가.
그래요. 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님, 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렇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사회, 정의구현의 실현. 그래요. 판사님, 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내 부금이 모든 걸 알아서 내 속풀이를 해줬을 뿐. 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형 마크 언제야? 이거 하고 좀비하우스 하고 그 다음에, 예. 이거 끝나고 좀비하우스 하고 막판으로. 예. 그러고 이제 마크로 넘어가야지. <clears throat> 응? 잠깐만. 나 지금 되게 희한한 거 본 거 같은데? 어? 잠깐만. <laughs> 저기요? 스노우 아이스님? <laughs> 세상에. 세상에나. 마크는 사랑입니다. I love 마크. <laughs> 요, 세상에. 맥버니를 보여주지. 오우. 헬령님 잘 숨으셨고요. 어이구야. 아니? 아니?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람이? 예? 왜, 아니, 이거 하지 마세요. 추방투표. 예. <coughs> 세상에. 써나님 보소. 깜찍 돋네. <coughs> 아니, 우리 마크가, 예? 도X랑 양X는 없어지지 마라. 그게 뭐예요? 도X랑 양X가 뭐야? 타비제이 이름 얘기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비방만 하지 마요. 아, 도티님이랑 양띵님. 아, 도티님이랑 양띵님. BJ 이름은 얘기하셔도 돼요. 홍보해도 돼. 홍보해도 되는데 비방만 하지 마. 비방만 하지 마. 그분 방송 비방 그것만 아니면 상관없어. 내 방송에서 계속 얘기해도 돼. 난 렌징이랑 두근이만 안 없어지면 돼. 마크는 죄가 없어요. 아니, 우리 마크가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지. 왜 우리 마크 기를 죽이고 그래요? 어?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아이고, 안 되네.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우리 마크가 뭘 어쨌다고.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마크가 어디가 어때서? 어? 우리 마크가 뭘 뭐 어떻게 어디가 어땠다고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오? 아니, 못 가잖아. 아니, 못 가잖아. 아니. STARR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JD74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예. 4152 아닌데. 예? 뭐가요? 뭐가 4152가 아니야? 예? 어이구 이런. 방번호가 왜 2번이 왜 붙었지? 오케이. <clears throat> 예. 원래 네모네모하고 기본적인 건 별거 없죠. 원래 그렇게 기본에 충실한 게임들이 좋은 법이라고요. 네, 예전에도 방송에서 한번 얘기했는데 마인크래프트의 가능성이 얼마나 크냐면 지금 미국 MIT 공대에서 연구 중인 건데 마인크래프트로 컴퓨터를 만들어. 그래서 그 컴퓨터 안에서 마인크래프트를 다시 굴리는, 예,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있어요. 실제로. 마크가 거의 롤 2순위 아님? 패키지 게임으로만 따지면 마인크래프트가 거의 갑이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MIT 공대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컴퓨터를 만들어가지고 그 컴퓨터로 마인크래프트를 굴리는 거야. 죽었죠. 역시 데스따봉. 한숨님 제가 어그로 끌어들였는데 죽었네. 네. 아프리카 방송 순위로만 보자 그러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제일 많죠. 인원 수도 많고. <laughs> 컴퓨터 만드는 거면 한 3개월 주시면 <laughs> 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요, 그것까지는 안 만들어 주셔도 돼요. <laughs> 레전님. 예. 그러니까 지금 마인크래프트로 컴퓨터 만드는 건 완성이 됐대요. 컴퓨터 만드는 건 가능한데 그 컴퓨터로 다시 마인크래프트를 굴리는 게 불가능해. 예. 그게 지금 어렵다 이거예요. 그 작업이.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컴퓨터를 만들었는데, 아니요, 모드 말고 그냥 기본 마인크래프트에서 컴퓨터를 만들어서 계산기라든가 그림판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대요. 실제로 그게 가능하대. 근데 문제는 이제 윈도우를 구현을 해야 된다는 <laughs> 거지. 거기서 윈도우를 구현해 놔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 윈도우를 통해서 마인크래프트가 실행되게 또 해야 되니까. 실실제로 그건 가능하대요. 계산기라든가 그림판이라든가 메모장 같은 간단한 것들은 가능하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림판 같은 거는 뭔가 약간은 외부적인 어떤 모드라든가 이런 걸 써야겠지.
그 모드 깔면 게임은 가능하죠. 근데 그런 거 없이 기본 마인드로, 기본 컨셉에서. 그게 지금 프로젝트 중에 하나래요. MIT에서 하고 있는. 투호님, 그리고 매니저를 못 드려요. 지금 매니저가 두 개밖에 없어서. 매니저가 세 명이어야 되는데 한 명이 버그 나가지고 두 명밖에 안 돼가지고 매니저를 못 드려요.